이번에는 particle에 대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reate Geometry, Standard Primitives를 눌러보면 particle system이 있습니다. Particle system에서 Super Spray를 선택하겠습니다. Top View에 클릭하고 드래그하면 만들어집니다. Modify에 가서 세부적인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Time slider를 움직여보면 particle이 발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모양들을 좀 변경해 보겠습니다. Off axis를 높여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게 했습니다. 값은 20 정도 입력을 하겠습니다. Spread 값을 높여서 이렇게 번지게 해봤습니다. Spread 값은 80을 입력해봤습니다. 다음은 off plane 값을 높여서 40을 입력했고 spread 값을 높여서 이렇게 사방으로 particle이 날아가도록 표현해봤습니다. 이번에는 particle 수를 높여보겠습니다. 50을 입력하여 particle 수를 더 높여봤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은 타이밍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Emit Start를 마이너스 30으로 입력을 해서 0프레임 이전부터 particle이 발생되게 했습니다. Emit Stop을 80으로 입력하여 80프레임까지 particle이 생성되게 했습니다. Life를 30, 변화값을 10을 입력해서 어떤 particle들은 30프레임, 어떤 particle들은 40프레임, 어떤 particle들은 20프레임 동안 생성되었다가 소멸되게 설정을 했습니다. 다음은 particle의 속도를 낮춰 보겠습니다. 3 정도로 낮추고 변화값도 1을 입력해서 속도가 좀 다양하게 나타나게 했습니다. 다음은 particle 타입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Particle 타입에는 Standard Particle, Meta Particle, Instanced Geometry가 있는데요. Standard Particle로 선택을 하고 Tetra로 선택을 했습니다. Viewport에서 mesh 상태로 보이게 하면 Tetra로 보이게 됩니다. Render Setup을 눌러서 Render Output을 HD로 하고 사이즈는 1280 720으로 했습니다. 다음은 Perspective 글씨를 클릭해서 Show Safe Frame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실제 렌더링이 되는 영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영역을 render를 걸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Particle 크기가 매우 크게 나타났는데요. 좀 더 적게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를 0.5로 낮추고 변화값을 0.2를 줘서 좀 더 다양한 크기로 나타나게 했습니다. Render를 눌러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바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Create, Space Warp, Force, Wind, Wind를 Top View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Modify로 가서 바람의 속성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우선 spherical로 바꿔주고 바람의 강도를 0.5로 낮춰줬습니다. 그러면 Bind to Space Warp으로 이 바람을 Super Spray에 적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그리드를 감추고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Super Spray 색상을 흰색으로 변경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이 바람의 속성을 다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Turbulence는 어느 정도 거칠게 할 것이냐? 2 정도로 거칠게 하겠다. Frequency 반복은 어느 정도 할 것이냐? 3 정도로 입력해서 반복되게 하고 스케일 값은 낮추어서 0.05 낮추어서 좀 더 세밀한 모양으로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나게 해봤습니다. 이 바람의 위치에 따라서 particle의 모양이 달라집니다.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은 이 바람을 Shift 누르고 하나 더 복제해서 카피 방식으로 OK. 이 바람을 다시 Super Spray에 bind 시켜줍니다. 방금 만들어진 이 바람의 속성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바람의 세기는 0.2, Turbulence는 0.5, Frequency는 2, 스케일은 0.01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Perspective View에서 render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바람을 strength를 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바람도 strength를 0으로 바꿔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바람의 위치에 따라서 모양이 다양하게 변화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Perspective View에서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다시 render를 걸어보면 또 다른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하나의 바람은 0.03을 입력해서 바람을 좀 더 강하게 표현해 봤습니다. Perspective View에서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다시 render를 걸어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 부분에서 particle이 생성돼서 이렇게 변화가 있는 흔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다시 Super Spray를 선택하고 Use Rate를 높여서 100 정도로 높여보겠습니다. 다시 Perspective를 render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다시 이 바람의 속성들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 바람도 0.01을 입력해서 조금 더 강한 바람으로 변경해 봤습니다. 스케일 값도 0.001을 입력해서 또 다른 모양으로 변경을 해 보았습니다. Render 걸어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또 다른 바람도 속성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스케일 값을 0.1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다시 render 걸어보면 이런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이제는 스케일 값을 0.002로 입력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숫자에 따라서, 이 숫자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일률적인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숫자를 다시 조금 높이면 0.03으로 변경해주면 이렇게 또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모양을 나타나게 됩니다. Time slide의 위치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50프레임에서 render를 걸어보면 또 이렇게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 particle에 매핑을 해보겠습니다. 재질 편집기를 열고 빈 공간에서 오른 버튼을 누르고 Material Scanline Standard로 선택했습니다. 이 재질을 Super Spray에 적용을 하겠습니다. Perspective view에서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회색으로 나타납니다. 다음은 이 Diffuse 부분에서 몇 가지 변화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General에서 Particle Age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더블 클릭해서 오른쪽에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칼라 1을 이렇게 변경해 줬고, 칼라 2는 노랑으로 변경해 봤고, 칼라 3은 하늘색으로 적용을 해 봤습니다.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render를 걸어보면 세 가지 색상이 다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줌아웃을 해봤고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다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핑을 적용해 봤고요. 지금 적용한 방식은 Particle Age 방식을 Diffuse에 적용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Perspective view를 카메라 view로 변경하겠습니다. Ctrl C를 눌러서 카메라를 만들었습니다. 다시 render를 걸어서 카메라 view를 확인해 봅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는 Create Space Warp 드래그를 만들어서 드래그를 하나 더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요. 자, 이 드래그도 Bind to Space Warp으로 Super Spray에 적용을 합니다. 드래그는 끌어당겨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드래그를 선택하고 Modify 가보면 XYZ에 각각 5, 5, 5만큼 당기고 있는데 Z를 한번 더 많이 당기게 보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particle들이 내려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카메라 view를 render 걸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당겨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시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모양이 달라졌습니다. 조금 더 zoom in을 해봤고요. Render를 걸어서 확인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드래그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차이가 있습니다. 드래그를 Z축을 20을 입력해서 이렇게 많이 당겨봤고요. 다시 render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Time slide의 위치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70프레임에서 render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나고 time slide를 40프레임으로 이동하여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20프레임일 때는 또 이렇게 나타납니다. 75프레임에서 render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모양이 다 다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Super Spray를 선택하고 다시 Super Spray를 선택하면 particle type에 들어가면 모양을 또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번에는 큐브를 선택하고 camera view에서 render를 걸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많은 큐브로 나타나게 됩니다. 6포인트를 선택하고 render 걸어보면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Sphere를 누르게 되면 공 모양으로 렌더링이 됩니다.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tetra를 선택하고 다시 render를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주전자를 하나 만들어서 Create Standard Teapot Top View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주전자를 particle에 대입을 해 보겠습니다. Super Spray를 선택하고 Modify Super Spray Instanced Geometry를 선택했고 Pick Object 이 주전자를 선택했습니다. 다시 camera view에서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주전자로 변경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이번에는 다시 Create Geometry, 이번에는 torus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torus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Super Spray 선택하고 Modify Super Spray, Pick Object 이렇게 선택하면 또다시 변경이 됩니다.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변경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mapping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재질 편집기 오른 버튼에서 Material, Scanline, Standard 이 재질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크게 보고 오른쪽에서도 속성을 변경하겠습니다. 이번에도 Phong 방식으로 하고 광택을 살려보겠습니다. 광택을 50 정도, specular 레벨을 50 정도로 높이고 glossiness는 90으로 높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Glossiness의 숫자가 높아질수록 하이라이트 영역이 좁아 보이며 그 결과는 광택이 매우 강한 재질로 표현되게 됩니다. Diffuse Color를 General Noise를 적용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노이즈 색상을 변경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섞여 있는 재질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프랙탈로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이 노이즈를 복제를 해서 Shift 누르고 이렇게 복제를 해서 이것을 bump에 적용하겠습니다. 칼라 1은 블랙으로 해주고 칼라 1은 화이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render 걸어보면 이렇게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재질 편집기를 열어서 더블 클릭, Map에 가서 bump 값을 더 높여 보겠습니다. Bump를 50을 입력하면 이 울퉁불퉁한 정도가 더 강해지게 됩니다. Diffuse와 bump가 서로 바뀌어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떼고 여기도 떼주고 Diffuse에 Bump에 이렇게 변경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Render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Super Spray를 선택하고 Super Spray Get Material From을 클릭해주면 매핑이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사이즈가 너무 커서 재미가 없어서 사이즈를 줄여보겠습니다. 사이즈를 0.2, 변화값은 0.05로 입력을 했습니다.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Super Spray에서 Standard Particle로 선택해주고 Mesh, Tetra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는 0.4, 변화값은 0.1을 입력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이즈는 0.4, 어떤 사이즈는 0.5, 어떤 사이즈는 0.3 이렇게 크기가 다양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재질 편집기를 열고 먼저 만들었던 재질을 확인해 보면 Particleize 더블 클릭해서 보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또다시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green으로 변경을 해 봤습니다. 다시 한번 적용을 했습니다. Super Spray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Green과 yellow 분위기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이 Super Spray를 선택하고 오른 버튼 눌러보면 Object Properties가 있습니다. Object ID를 1을 입력하겠습니다. 오케이. 필요 없는 object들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Delete, delete. 이제 Video Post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렌더링, Video Post. 먼저 카메라를 등록을 합니다. 카메라, 오케이. 다음은 효과를 적용합니다. Add Image Filter Event를 눌러서 Lens Effect Glow를 적용합니다. 오케이. 더블 클릭해서 설정을 하겠습니다. Setup, Object ID 1번, Preference 사이즈 너무 크니까 1 정도로 입력을 해보고 Density도 50 정도로 낮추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사이즈가 1.0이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0.5로 낮춰 보겠습니다. Density도 30으로 낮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오케이. 그러면 render를 걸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Render Single HD 1280720 render 이렇게 나타납니다. 다음은 또 다른 필터를 적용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이라이트를 적용하겠습니다. 오케이. 더블 클릭, Setup, Object ID 1번, Preview, Update, Video Post 이런 효과로 나타나는데 사이즈가 너무 크게 나타나서 Preference에 가서 사이즈를 줄여보겠습니다. 3으로 낮춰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포인트도 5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Intensity도 낮춰보겠습니다. 20 정도로 낮춰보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render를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다시 설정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Setup, 사이즈를 2로 낮춰 보겠습니다. 오케이. 70프레임을 render 걸어 보겠습니다. 싱글 0 부분에 70을 입력하면 70프레임을 render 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다시 render 75프레임을 render 걸어보면 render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바로 Video Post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Super Spray를 선택하고 몇 가지 세부 조정을 더 해보겠습니다. Particle 숫자를 150으로 늘려주고 스피드를 조금 더 높여보겠습니다. 4를 입력했습니다. 다시 카메라 view를 선택하고 render를 걸어보면 75프레임에서 render를 걸어보겠습니다. 이런 분위기로 나타납니다. 스피드가 높아지면 좀 더 멀리 날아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스피드를 5로 높이고 변화값을 2로 높여서 다시 한번 카메라 view에서 render를 걸어 보겠습니다. 프레임은 75프레임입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조금 전의 모양과 또 다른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재질 편집기를 열어서 색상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Particle Age 색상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적색으로 변경했고 green도 다른 색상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변경해 봤습니다. 다시 render를 걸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분위기로 나타나게 됩니다. Video post를 적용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다 지우고 다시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카메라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카메라를 선택해 줍니다. 이게 첫 번째 주의사항이고, 다음 과정으로 카메라를 빨갛게 선택해 놓고 이벤트를 적용하게 되면 glow, OK 이렇게 바뀌어 버립니다. 카메라가 밑에 있고 이벤트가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진행을 해보면 먼저 카메라를 등록을 하고 OK, 그 다음에 이 카메라가 빨갛게 선택되지 않게 빈 공간에 클릭해서 청색으로 나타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힐타를 적용합니다. Lens Effect Glow를 적용하고 Setup을 바로 누르지 말고 OK를 눌러서 빠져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 이벤트를 더블 클릭해서 Setup을 눌러서 설정을 합니다. Object ID가 1번, 적용하고자 하는 Object ID가 1번이기 때문에 그 1번에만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Preference에 가서 사이즈가 너무 크면 너무 번지는 효과가 강해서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1 정도로 낮추었고, Intensity도 너무 높으면 너무 선명해서 재미있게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 정도로 낮추고 오케이. 그 다음에 render를 걸어보면 75프레임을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Setup, 사이즈를 더 줄여보겠습니다. 0.3으로 낮춰봤습니다. 오케이. 다시 render를 돌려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숫자가 클수록 번지는 영역이 넓어져서 재미있는 표현은 아닌 것 같아서 줄여봤습니다.
이렇게 0.3으로 낮춰봤습니다. 다시 이렇게 빨갛게 선택되지 않게 빈 공간에 클릭한 다음에 white를 적용합니다. 이번에는 하이라이트를 적용하고 그대로 OK 빠져나갑니다. 다시 더블 클릭하고 setup에 가서 Object ID 1번에 적용을 합니다. 사이즈는 1 정도로 입력하고 포인트는 5 정도로 높여봤습니다. 그러면 5갈래로 나누어지는 반짝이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Intensity도 20으로 낮춰서 너무 밝지 않게 표현을 했습니다. Preview, Update, Video Post 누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오케이. 다시 render를 걸어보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다시 이렇게 빨갛게 선택되지 않게 빈 공간에 클릭을 하고 아웃풋 어디에 저장할 것인가, 파일 바로 여기에 저장하겠다. 폴더를 5-3으로 만들고 이 폴더 안에 다시 5-3으로 JPG 방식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render를 걸면 75프레임을 render 걸면 렌더링된 결과물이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particle과 video post를 함께 다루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